이분은 비교적 좀 젊으신 분입니다. 50대 분인데 50대 분께서 전체 임플란트를 고민하셨다.
예.
왜 그러셨는지 좀 궁금해지는데요.
그러니까요.
예.
예.
이분은 55세 남자분이신데요.
예.
뭐 기자십니다.
아, 방송직에
어.
예, 왕성하게 사회활동을 하신 분이라,
계시군요. 언론직에. 예, 예, 예.
네.
근데 뭐 저희 치과에 왔는데 상당히 나이도 젊어 보였습니다.
예. 음.
근데 입안 상태를 보니까 상당히 많이 안 좋으시더라고요.
네.
예, 뭐
어.
음.
여기서 제가 판단을 했는데 거의 살릴 수 있는 치아가 거의 없을 정도로,
아.
아이고.
치아는 몇 개 있지만 여러 다수의 치아가 있지만 이 중에 살릴 수 있는 치아가 거의 없더라고요.
예.
근데 이분이 기자이시기 때문에 뭐 날마다 일을 하셔야 되고 사회활동을 하셔야 되니까, 예.
음. 그쵸. 사회생활을 중단할 수 없죠. 예.
네.
그래서 이 내원하신 당일날은 할 수가 없었고요.
예.
음.
미리 식립 전에 미리 모든 것을 준비를 해서 식립하고 나서 바로 일을 해드리기 위해서 한 케이스입니다.
음. 네네.
여기 보시면 위에는 지금 6개의 임플란트를 심었고요.
네.
예.
아래는 7개의 임플란트 심고 나머지 하나는 씌우고 해서 총 13개 정도 임플란트 심고 그날 당일날 바로 임시치아를 올려드리는 환자입니다.
어. 그래도 바로 진행할 수 있는 뼈 상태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괜찮으셨네요.
네.
그죠?
나이대가 아직은 젊으셔서 그런지 다행히도 뼈 상태가 좋아서 바로 위아래 다 임시치아를 올려드릴 수 있었고요.
예. 아하. 예.
뭐 식사도 그 후에 말씀 들어보시니까 잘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보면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는 이 근골이라고 해야 되나요?
예.
이 바탕 자체가 우선 좀 받쳐줘야 되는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?
그러니까요.
네.